독립선언문을 우리가 들으면서 구십칠 년 전에 그 놀라운 우리 선조들의 그 독립을 향한 뜨거운 마음의 열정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시간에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삼일절 노래를 함께 합창하시겠습니다. 네, 서신 채로 남가주 교회 협의회 증경회장으로 수고하셨던 우리 최항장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만세 삼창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만세 삼창. 첫째, 조국 대한민국을 위하여 삼일 정신을 바탕으로 해서 남북한이 통일되는 팔천만의 행복, 진정한 평화 통일이 속초오도록 위해서. 두 번째, 이 미국을 위하여 온갖 사탄의 세력이 박멸되어지고 퓨리탄들의 믿음이 다시 한번 부활하도록 위해서. 마지막 세 번째, 칠백오십만 디아스포라 우리 해외 동포들 그리고 섬기는 교회를 위해서 만세 삼창하겠습니다. 만세! 만세! 만세!